결정을 잘해야 됩니다. 잘 선택해야 되죠. 그죠? 그것을 잘못했을 때, 예를 들어 습관적으로 행동하거나 아니면 감정적으로 행동을 했을 때, 그때 사실은 우리가 그것을 뒷감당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아집니다. 그러면 내가 평소에 성실하고 열심히 살아도 인생은 괴로워지고, 내가 착하고 선한 마음을 먹어도 삶은 지옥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세상을 바라보고 정보를 판단할 때는 합리적이고 조금은 냉정하게 판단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러지 못하죠. 그래서 오늘은 착각의 심리학, 우리가 왜 착각하고 왜 인지적으로 실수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착각의 심리학, 당신은 틀렸다. 이게 오늘의 주제입니다. 자, 실제로 저도 내담자 부부 중에 이런 분이 계세요. 너무 경제적으로 힘들었어요. 조금씩 조금씩 여유가 생깁니다. 그랬더니 아내분 하시는 말씀이 그동안 돈을 너무 많이 못 써서 갈증이 생겼대요. 그래서 정말로 명품도 사고 가장 좋은 차도 타고 그럴 거라고, 네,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근데 반면에 남편분은 정말로 이제는 돈 쓰는 게 무섭다고, 그래서 정말 필요한 거, 아파트도 대출 없이 작은 거라도 제대로 딱 마련해 놓고 나머지 혹시 아플 수 있으니까 보험이라든지 저축이라든지 이런 거 좀 해놓고 다시